대한 이야기했어요? 건강한, 건전한, 치료, 무슨 느낌? 뭐에 대한 느낌?
치유.
그렇지, 힐링에 대한 느낌이죠. 힐링인데 뭐가 힐링 시켜주는 이야기인가?
예술.
그렇죠. 예술을 통한 힐링 이야기. 이런 게 느낌이 딱 와야 돼. 예술을 통한 힐링 이야기. 자, 1번 갑니다. Has a painting, a movie, or a novel ever made? 이거 뭐야? Has 주어 PP 뭐야? 뭐야? Has 주어 PP. Ever, ever. 뭐야?
현재.
현재 완료 무슨 용법?
경험.
경험이지, 경험. 자, 아직도 모르는 사람 있어요. have 나오고 pp 나오면 현재 완료인데 여기에 ever이나 never이나 한 번, 한 번 영어로 한 번.
원.
once, 두 번, twice 이런 말이 나오면 다 경험적 용법입니다.
원.
한 적 있다 이런 거. 한 적 있다. 한 적 있다. 적. 왜 이때 현재 완료 쓴다 그랬어요? 언제까지의 경험?
지금.
지금까지의 경험을 전제로 하기 때문에 have라는 현재를 쓰는 거야. 이해됐죠? 요거 pp는 과거죠. 이미 했던 것을, 과거에 했던 것을 언제 가지고 있는 거야? 지금 어떤 식으로 그 경험을 가지고 있냐 이런 뜻이에요. 이해됐어? 자, 근데 여기서 두 번째 포인트가 일단 여기 pp는 알겠고 have pp는 알겠는데 왜 has야? 여러 개인데? 여러 개면 have야 has야? 여러 개면. 근데 왜 has야?
통틀어서? 정렬.
이거는 어떻게 설명을 안 되는데 he, or, she 기억나나?
아이트. 네. 아.
make야 makes야? 그녀 또는 나는 만든다. makes야 make야?
Make.
왜?
뒤에.
뒤에다가 맞춘다 그랬지. 뒤에다가. 두 명, 세 명 아무짝에 쓸모없고 그냥 or은 맨 뒤에다가 맞추는 거야. 그럼 봐봐. He, or, I, is am이야? Am이야. 어디에다가 맞춘다고요? 뒤에다 맞추는 거야. 그러니까 or은 어디다가 맞춘다? or은 뒤에. and는 무조건 복수. and는 무조건 복수. or은 뒤에다 맞춘다. 이해됐죠? 그럼 봐봐. Painting, movie, or novel 어디다 맞춰야 돼?
로.
Novel에 맞춰준 거야. 그래서 has가 됐던 거지. 근데 의문문이니까 has가 어디로 간 거야? 앞으로 간 거야. 그래서 뭘 쓰면 안 된다? have. 근데 만약에 선생님이 왜 has로 써야 돼? 이렇게 물어볼 수도 있잖아. 왜 그렇게 써야 돼? 왜 그렇게 써야 된다고?
월.
그렇죠. A or B는 or은 항상 맨 마지막 명사에다가 수일치를 시킨다. or은 항상 마지막 명사에다 수일치시킨다. 이해됐죠? 응.
그 다음에 이 첫 번째 문장만 해도 엄청 할 게 많아. 일단 have pp가 나왔고, 그 다음에 make 몇 형식?
오형식.
5형식. 목적어, 목적보어죠. 자, <clears throat> 너가 뭐 하도록 느낀 적 있니?
더
더 좋게 느끼도록 만든 적 있니? 이거죠. 그림, 영화 또는 소설이 너가 더 좋게 느끼도록 만들었던 적이 있니? 이런 뜻입니다. 이해됐죠? 자, 여기에 뭐 쓰면 안 된다? 시작? To 쓰면 안 되죠. 사역동사. Make, have, let, get, to. 사역동사. 요거 어순. 너를 만드는 거고, 너 느끼는 건 누가 느끼는 거고? 너가 느끼는 거고, 이거 5형식이죠. 자, 2번 갑니다. Taking medicine. 뭐야? 주어. Taking medicine 동명사 주어입니다. 무슨 뜻이에요? 약을 복용하는 것은, 자, 이때 약을 먹는 거니까 eating 아니냐라고 하면 되나 안 돼?
네.
안 되고, 그럼 먹는다 having 안 되냐? 안 됩니다. 이거는 먹는 거야 진짜. 이거는 복용이고, 이해됐죠?
네.
복용이랑 다르죠. 이거 약을 맛으로 배부르려고 먹는 게 아니기 때문에 taking 써야 됩니다. 이해됐어?
네.
약을 복용하는 것은 can help, 뭐 할 수 있다.
도울 수 있다.
자, 이것도 몇 형식?
오형.
너가 뭐 하도록? 너가 너의 뭐를?
다루도.
감정들을, 정서들을 뭐 하도록?
다루도.
다루도록 도울 수 있다. 그리고 자, 병렬. 어디랑 병렬?
Can을 help.
그렇죠. help랑 병렬인 겁니다. can은 공통입니다. 그래서 여기다가 s를 붙이면 안 되겠죠. S를 붙이면 무슨 뜻이 돼버려? Can이 없는 거지.
네.
그러니까 약을 복용하는 것은 도울 수 있고 약을 복용하는 것은 경감시킨다. 이렇게 돼버려. 경감시킨다, 경감시킬 수 있다.
시킬 수 있다.
그래서 S를 붙이면 안 되는 거야. 이해됐죠? 경감시킨다. 뭐를?
너의
너의, 이게 두 번째 동사, 너의 뭐를? 첫 번째 동사, 너의 뭐를?
걱정.
걱정들을 완화시킨다는 거죠. 너의 걱정들을 경감시킨다. 약을 복용하는 것은. 자, 여기에서 그러나. 자, 그러나라는 앞에 긍정, 부정. 앞에 지금 긍정.
긍정.
뭐에 대한 긍정?
약을
약을 복용하는 것에 대한 긍정. 여기는 뭐가 나오겠어요?
부정.
약을 복용하는 것에 대한 부정. 이해됐죠? 그러나 때때로 뭐는?
예술을.
예술은 뭐 할지도 모른다.
사실상 뭐일지도 모른다.
될지도
뭐일지도 모른다.
치료.
치료책일지도 모른다. 이해됐어? 그러면은 이 약을 복용하는 것은 어떤 거라는 거야? 예술이, 때때로는 예술이 사실상 치료책일 수 있다. 그럼 때때로 약을 복용하는 것은 어떻다는 거야? 치료책이 될 수 없을 수도 있다. 이런 소리입니다. 이해됐어? 봐봐. 그러나 때때로, 그러니까 이 말이랑 이 말이랑 똑같은 거야. 그러나 약을 복용하는 것은 때때로 치료책이 될 수 없다. 이거랑 그러나 때때로 예술이 사실상 치료책일 수 있다. 이 말이랑 같은 거야. 이해됐어요?
네.
약은 치료책이 될 수 없고 뭐가 치료책일 수 있다는 거야?
예.
예술. 그러니까 but이 쓰인 겁니다. 이해됐죠? 사실상 치료책일 수 있다. 어떤 치료책? 네가 찾고 있는. 자, 무슨 격 관계대명사? 목적격 관계대명사. 목적격 관계대명사는 선행사가 들어갈 자리가 있어야 된다. 그래서 뭐가 있어야 돼? For이 꼭 있어야 되는 겁니다. Look for, 뭔가를 찾는다. 자, 여기에서 포인트는 첫 번째가 이 deal with 대신에 같은 표현 쓰시면 뭐라고 쓸까요? 동의어, 다루다, 처리하다. 네. 뭘 바랬던 네. 큰 실수를 저질렀습니다. 자, 여기다가 이거 뜻 쓰세요. deal with는 일단 다루다 처리하다인데 cope with. Cope with가 다루다 처리하다 똑같은 말이에요. 심지어는 얘 treat. Treat 다루다 처리하다 뭐 치료하다 이런 뜻이 있죠. 여기에서 treat는 살짝 다른 뜻이지만 얘는 완전 똑같습니다. 그냥. 알았죠? 얘는 꼭 외워두세요. Cope with. 똑같이 with지. Deal with, cope with. 자, cure의 치료라는 뜻도 있고 여기서 뭐야? 치료, 책, 치료법, 치료책이고요.
치료.
자, 그 다음에 might는 뭐야? 왜 썼어? may랑 안 쓰고? 뭘 떨어뜨리니까?
자신감.
예, 예술이, 때때로는 예술이 무조건 치료책이야. 이게 아니야. 때때로는 예술이 그럴 수도 있다. 이런 뜻입니다. 자신감 하락 차원에서 조동사의 과거형을 쓰는 겁니다. 이해됐죠? 그런 거는 시험에 안 나와. 근데 might 이거는 기억하세요. 혹시나. 자, 그 다음에 자, 30, 이제 3번 갑니다. 이제 슬슬 예술에 대한 이야기. 자, 그럼 이 밑에 뭐가 나온다?
예술.
예술 얘기가 나와야 됩니다. 왜? 봐봐. 요런 게 이제 순서 삽입에 만약 들어가면, 순서 삽입 문제에 들어가면 이 위에는 뭐에 대한 긍정?
양.
약에 대한 긍정. 이 밑에는 약을 부정하면서 뭐를 긍정?
예술.
예술. 그러면은 이 앞에 예술, 이 앞에 약, 약, 이 앞에 약, 이 앞에 예술. 네 아니구나. 빼세요. 아, 절대 안 나옵니다, 이런 거. 나올 수가 없어. 이걸 내면은 진짜 이거는 학교 파산입니다. 자, 이걸 내는 사람은 또라이 또라이 이거 절대 못 냈어. 낼 수 없어. 이거 맞출 수도 없어. 알았지? 자, as you 갑니다. As you will see. 자, as 완전 불완전. 불완전 목적어. 그럼 다 무슨 뜻? 처럼 듯이, 처럼 듯이, 처럼 듯이. As 불완전, 처럼 듯이. 네가 뭐 하는 것처럼.
올.
볼 것처럼. 이게 무슨 소리야? 네가 그렇지. 이제부터 보여줄 거야. 이런 뜻이야, 이거. 네가 볼 것처럼 앞으로 내가 보여주겠지만 네가 볼 것처럼 뭐는 the use.
사용.
사용은 뭐에? 색깔의 사용은, 색깔의 사용은 뭐야?
색칠하는 거.
다른 관점들, 다른 관점들 아니구나. 색깔의 사용 그리고 다른 관점들 두 개죠. 왜냐면 이거랑 아무 상관이 없어 지금. 색깔의 사용, 다른 관점들, 그리고 또 뭐는? Engaging plots. 자, engaging이 무슨 뜻이야? Engaging plots. Plots가 일단 뭐야?
줄거리.
줄거리, 이야기, 줄거리. Engaging 뭐냐면은 engage가 뭐야? 동사.
약혼하다.
약혼하다, 그렇지. 그런 걸 못해. 그 다음에 아니 아주 작은 뜻이거든? 원래는 교류하다, 연관시키다 이건데 아주 거기 한 10번? 약혼하다 그거를 어떻게 눈에 띄.
2번이에요.
자, 이거는 진짜로? 자, 이거는 약혼하다도 있어요. 근데 여기에서 뭐냐면 연관시키는 이라는 뜻에서 나온 매력적인이라는 형용사야. 사람을 끄는 이런 뜻입니다. 사람을 끄는. 그러니까 이 이야기가 계속 막 이걸 읽는 사람으로 하여금 연관시키는 거야. 이야기. 뭔 말인지 알겠죠? 공감이 되게 하는 약간 매력적인 뜻입니다. 매력적인 이게 plots. 줄거리. 눈에는 이렇게 밑에 쓰면 안 돼요. 알았지?
네.
매력적인 줄거리들, 다른 관점들, 색깔의 사용 이런 것들은 뭘 할 수 있다?
이런 거는 시킬 수 있다 할 수도 있기 때문에 뒤를 봐야 돼. 없네요. 가질 수 있다고 했습니다. 가지고 있을 수 있다. 가지다 아니고 뭐라고? 가지고 있을 수 있다. 상태를 말하는 거야. 어떤 뭐를 가지고 있을 수 있다.
희망,
Uplifting이 뭐야?
희망적인.
어? 뭐라고? 뭐라고?
사기를
사기를 드높이는 이죠? 끌어올린다는 뜻이야, 이게. Lift가 들다. Up은 어디로 들어올리다?
위로.
위로 들어 올리다인데 위로 들어 올리는, 위로 들어 올리는 효과. 자, 이 효과가 들어 올리는 거야? 들어 올려지는 거야?
올리는.
우리를 들어 올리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ing를 써야 되는 거야. 들어 올리는 효과. 들어 올리는 효과. 사기를 진작시키는 효과를 가지고 있을 수 있다. Have effect on입니다. Have effect on. 누구누구에게 효과가 있다. 영향을 주답니다. 자, 사기를 들어 올리는 효과를 가지고 있을 수 있다. 누구에게?
너의
너의 마음, 몸, 영혼에게. 이런 뜻입니다. On 기억하세요. Have effect on. Have effect on을 아예 따로 써놔. 맨날 나옵니다, 이거 나중에. 어디 어디에 영향을 끼치다. 어디 어디에 영향을 주다. 이겁니다. 자, <clears throat> 그러면 봐봐. 이제 우리는 앞으로 뭐가 나온다? 1번. 뭐의 사용? 색깔의 사용에 대한 이야기가 나올 거고요. 두 번째, 다른 관점들에 대한 이야기가 나올 거고요.
다른
이게 관점들이냐? 원근법이라는 뜻도 있는데 뭔가 원근법 관점이라는 거는 이렇게 네가 보는 관점 이 얘기가 아닌 것 같고 뭐 어떤 거야?
왕관.
각도? 약간? 다른 각도? 이런 느낌이야 이거. 뭔지 알겠지? 다른 원근법들 아니면 다른 관점들. 이 관점이 네가 보는 관점 이게 아니라 이게 그림을 그릴 때 각도를 좀 달리하고 이런 걸 말하는 거야. 이해됐죠? 원근법 알지? 얼굴 크게 나오고 이렇게 뒤로 가고 이런 거. 그리고 매력적인 이야기들에 대한 이야기가 앞으로 펼쳐질 거라는 걸 예측할 수 있어. 그래서 첫 번째로 이제 색깔에 대한 이야기가 나올 수 있습니다. 자, when you are angry or irritated. 뭐야? 네가 뭐 할 때 또는 뭐 할 때?
하나,
그렇죠. 너가 화나거나 짜증이 났을 때 이겁니다. 자, 얘 뭐 쓰면 안 된다? Ting 쓰면 아무 당연히 왜냐면 네가 짜증을 당하는 거니까. 네가 짜증 나는 거니까. Ing 쓰면 네가 누군가에게 짜증을 나게 하는 겁니다. 자, 많은 누구들은 사람들은 think 뭐한다? 생각한다. 주어가 동사인다. 자, 그들이 뭐 해야 한다고? Look at.
다양한.
쳐다봐야 한다고. 뭐를?
Calming color. 뭐야?
차분하게.
차분하게 만드는, 차분하게 침착하게 하는 색깔들을. 침착하게 하는. calm도 당연히 안 되겠죠?
네.
차분하게 하는 색깔들을 봐야 한다고 생각한다. 언제?
그거.
그들이 뭐 할 때? 화나거나 짜증이 났을 때.
네.
이거. 자, 당연하죠. 뭔가 사람들이 짜증이 나면은 야, 차분하게 하는 색깔을 봐 라고 할 수 있겠다. 자, 5번. 근데 because the color red excites the emotions. 뭐야?
Red.
그 뭐가?
빨간색.
빨간색이 excites 뭐야?
흥분시킨.
흥분시키답니다. 타동사, 타동사. 흥분시키기 때문에 뭐를? 그 뭐들을?
감정.
감정들을 흥분시키기 때문에 빨간색은. 그래서 투사들이 이렇게 빨간색을 한 겁니다. 소를 흥분시키려고. 근데 아니, 소를 흥분시키는 게 아니고 관중들을 흥분시키려고. 소는 색맹이라서 흑백이에요. 관중들을 흥분시키는 거야. 관중들. 그러니까 얘가 빨간색을 막 흔들면서 관중들이 우와 이러잖아. 소는 그냥 왜 움직이냐면 앞에서 뭐가 안 짠 거여서 움직이는 거야. 이게. 그래서 사람들이 소가 보는 줄 알아요. 소는 색깔을 못 봐. 관중들이 흥분하는 거야. 그것 때문에. 빨간색 막 휘둘러서. 이해되지? 자, 어쨌든 그런 걸 말하는 거죠. 빨간색이 정서들을 일으키기 때문에 이게 뭐야? They가 가리키는 게 뭐야?
위에 사람.
사람들입니다. 얘 색깔 아니야. 정서들 아닙니다. 정서도 아니야. 사람들은 뭐 할지도 모른다?
생각할.
생각할지도 모른다. 뭐가?
쳐다보는.
그것을 쳐다보는 것이, 그것이 뭔데?
빨간.
그렇죠. 빨간색입니다. 여기 빨간색. 빨간색을 쳐다보는 것이, 빨간색을 쳐다보는 것이 뭐 할지도 뭐 할 거라고?
만들다.
만들 거라고. 누구를 또 오형식. 그들은 또 누구야?
사람.
색깔을 쳐다보는 사람들이죠. 그들을 어떻게?
더.
더 화나도록 만들지도 모른다라고 생각한다. 만들 거라고 생각할지도 모른다. 이거죠. 자, 오형식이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오형식. 자, 6번. However, 뭐야? 그러나, 자, 빨간색 흥분시킨다, 안 시킨다? 안 시킨다가 나와야 됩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도 아주 중요하죠. 자, 이런 것들은, 요건 진짜 순서 삽입니다. 이건 100%. 순삽의 기준으로 나옵니다. 왜? 뭐가 앞에 일단 뭐가 나왔어?
빨간.
이 사진은 보여준다. 뭐를?
반대, 정반대를 보여준다 이런 말이 나오죠. 정반대를 보여준다라고 해서 나오는 게 빨간색은 흥분시키지 않는다 이런 말이 나오면 무조건 빨간색은 흥분시킨다 밑에 나오는 거 알았죠? 반대라는 말이 나왔기 때문에. 이랬어요? 정반대. 뭔 말인지 알지? 이걸 외워 그냥. 더 화나게 할지도 몰라. 화나게 할 것이다. 그러나 이 사진 이거야. 자, 그러나 이 사진은 보여준다. 뭐를? 정반대의 것이 뭐가 될 수 있다고? 사실이 될 수 있다라는 사실을 보여준다. 이겁니다. 정반대가 사실. 정반대가 뭐예요 그럼? 빨간색은 흥분을 시키는 게 아니고 가라앉힐 수 있다. 이건 반대니까. 반대. 이해됐죠? 응. 자, 여기 that 대신에 what 쓰면 안 되고 이런 거 이런 거. 자, 7번 갑니다. By ing 뭐야?
아무런.
함으로써, 뭐뭐 함으로써. By look at the color red here. 뭐야? 어떤 색깔들? 여기에 있는, 이런 뜻이야. 여기에 있는 빨간 색깔을 쳐다봄으로써 이겁니다. 응. 이거 후치수식이에요, 이런 거. 여기에 있는 빨간 색깔들을 쳐다봄으로써 너는 뭐 할 수 있다? Can release가 뭐야?
아,
풀다죠? 풀어놓다. 이거 써놓으세요. 풀어주다, 뭐 배출하다. 영화면 뭐겠어요? 영화를 release하는 거. 개봉하다 이런 뜻이에요. 이게 뭔가 이렇게 앞으로 샥 하는 거야. 자, 너의 화를, 너의 분노를 이게 배출할 수 있다 이거야. 이해됐죠? 빨간색을 쳐다봄으로써 화를 배출한다 이겁니다. 그 다음에 거기에 빨간색 사진 보이죠?
네.
그걸 말하는 겁니다. 아, 정말 화가 배출이 되네요. 정말 마음이 편안해지면서 막 찢어버리고 싶어. 자, 이걸 가지고 누가, 자, 어머, 열받아. 빨리 봐야 돼, 빨리 봐. 이거 하라는 거죠? 네. 자, 과연 그럴까요? 자, 무한도전 레전드를 봐야 돼, 알았지? 화날 때 뭘 보라고? 무한도전 레전드 보면 이렇게 풀어져요. 아무것도 아니야. 이거보단 100배 효과가 좋아. 자, 이 사진은 뭐 할 수 있다? 뭐 할 수 있다? 사실.
도와주고.
도와주고 있다. 또 오형식. 누가 뭐 하는 것을?
어,
너가 침착하게 되는 것을. 오형식. Calm down. 못 쓰면, 못 써도 되고, to를 써도 되지만 뭐는 쓰면 안 돼.
I
ing는 진짜 안 됩니다. Calming 안 돼, calming. Help 목적보에 ing 쓰면 안 돼요. 자, make 목적보에도 ing 쓰면 안 돼. 동사 원형이 된다고 해서 ing도 되는 거 아닙니다. ing도 되고 동사 원형도 되는 건 뭐야?
ing도 되고 동사 원형도 되는 거 뭐야?
Let.
지각동사지. 아이, 뭐 let이야. 아유, 정말. 자, 여러분, 살짝만 정리해보면 무슨 동사가 있어요? 오형식은?
지각동사.
그러니까 일단 일반 오형식 있지?
네.
자, 이거 모르는 사람만 적으세요. 일반 오형식 동사는 뭐야? 예를 들어봐.
Want.
Want, 또.
Wish. Allow.
그렇죠. allow 좋습니다. 또 뭐 있어? 하나만 더 해봐. 자주 나오는 거.
Decide.
Decide는 잘 안 나와요. 그것도 되겠네요. 또 잘 나오는 거 뭐 있지? Order?
아.
이런 게 나오면 뒤에 목적어 나오고 뭐 나와?
To.
얘는 to부정사를 써야 되지. 얘가 이거 하는 거, 얘가 이거 하는 거. 뭐 써야 된다고 여기는? 무조건 to 써야 돼. 뭐는 생략? To be만 생략 가능. To를 생략할 수 없어요. To be는 생략할 수 있어. 뭔 말인지 알죠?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뭐를 외워야 돼?
지각.
그렇죠. 지각동사 있죠? 지각동사. 뭐 있어? 많이 나오는 거. 본다.
Watch.
Watch. 그 다음에 see. 그 다음에 look at. 그 다음에 observe 이런 거 있죠? Observe 뭐야?
관찰.
관찰하다. 또 있어. Notice 뭐야? 알아차리다. 느끼다. Feel. 말하다. 말하다 아니고. 듣는다. Hear, listen to 이런 거. 뒤에 목적어라고 뭐 나와요?
아니.
Ing를 쓰던가 또 동사 원형 이 두 개가 다 돼. 얘는 똑같은 거야 그냥. 그 다음에 얘가 되는 거면 이 세 개가 오면 지각동사 to 쓰면 안 돼. 일반 오형식은 to 써야 되고 얘는 to 쓰면 안 돼. 그 다음에 사역동사 뭐 있어요? Make, have, let 쓰면 뒤에 뭐 쓰고 목적어 쓰고 뭐 써야 돼요? 동사 원형 또는 pp. 뭐 쓰면 안 된다? Ing 쓰면 안 돼. 여기는. 왜? 시키는 거니까. 하고 있는 걸 시키지 않겠지. 할 것을 하라고 시키는 거지. 이해됐죠? Ing를 하고 있는 거니까 안 돼. 시킨다. Get은 뭐야? Get. Get 목적어 그다음 뭐야? 얘가 하는 거면 얘는 to를 써야 되고 되는 거면 pp. 얘는 to 안 쓰면 안 되는 거 알지?